성적 향상을 위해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학습 지도에 있어 어떤 부분을 신경 써줘야 할지 꼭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초등교사 안쌤입니다. 어느덧 4월이 되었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저희 반 학생, 학부모님들을 모시고 학부모 총회를 마쳤는데요. 총회를 진행하다가 우리 온라인 학급 구성원분들에게도 전달드리면 좋겠다 싶은 내용이 있어 학습편과 생활편을 따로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모두 포기할 수 없고 함께 성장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학습 지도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총회에서 대화하듯이 자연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성적 올라갈 때 가장 도움이 되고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예습, 복습, 선행학습, 학원, 과외 등등 다양한 답변이 나올 것이라고 <laughs> 생각됩니다. 총회에 참여했었던 저희 반 학생의 대답 덕분에 모두가 빵 터졌고 그 학생의 아버님께서도 당하셨는데요. 그 친구는 부모님의 DNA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답 과연 무엇일지 궁금하시죠? 제가 몇 년 전부터 고학년을 맡게 될 때마다 1%의 스터디 솔루션 프로젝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는데 그 당시에 저에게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자료를 만들었기 때문에 중간 내용이 빠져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각 가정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학원과 선행학습은 19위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복습은 2위로 선정되었습니다. 제가 복습을 해야 하는 이유와 복습노트 작성하는 방법에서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결국 1위도 이 복습과 관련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1위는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공부 희열도입니다. 공부 희열도란 공부를 하면서 즐거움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학업 성적 상위 20%와 하위 20%의 공부 습관을 조사한 결과 상위권 학생들과 하위권 학생들의 가장 큰 차이점으로 공부 희열도가 꼽혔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응? 공부하면서 즐거움을 느낀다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우리 아이와는 거리가 멀어요. <laughs> 맞습니다. 초등 시절 즐겁게 공부한 학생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까지 이 부분을 인식하고 학습 방향에서 신경을 쓰는 것과 우리 아이는 그러지 못할 거라며 무시를 하는 것과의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발생하리라 예상됩니다. 조금 과거로 돌아가서 우리 아이들 어릴 때 특히 한글을 처음 읽기 시작할 때를 떠올려 주세요. 지나가다가 발견되는 간판 하나를 보더라도 읽으려고 노력하고 책에서 본 과일을 실제로 보게 되면 그 단어를 떠올리려 하면서 신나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아니면 모든 현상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왜? 왜? 라는 질문을 달고 살면서 부모님들을 귀찮게 했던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어릴 적에는 사실 아이들이 다양한 배움의 재미를 느끼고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데 있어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학교에 입학하면서 그리고 중학년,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공부 희열도는커녕 학습 자체를 싫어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이어진다면 정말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물론 공부 희열도는 개인마다 발현되는 경우와 시기가 각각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는 갑자기 확 높아질 수 있고 또 누군가는 오랜 기간에 걸쳐 서서히 깨닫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타고나야 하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의 학창시절과 또 주변에 공부 잘하는 친구들에게 확인하면서 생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고, 특히 제자들 중에서 고학년 학생들과 중학생, 고등학생으로 올라간 학생들을 보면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공부 희열도는 타고날 수도 있지만 충분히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공부 희열도는 대체 어떻게 해야 높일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공부 희열도를 높이기 위해 배운 내용을 100% 확실히 자신의 것으로 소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원리를 터득하거나 개념을 정확히 파악했을 때 공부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고 즐거움을 맛볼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뻔하지만 너무나 당연한 말입니다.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 큐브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큐브에 빠진 학생들 정말 집중해서 큐브 맞추잖아요. 반면에 큐브 색깔 맞추는 방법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은 큐브의 매력과 즐거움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친구나 주변 사람을 통해 가장 간단한 기초 원리를 알고 조금씩 조금씩 풀 때 그 느껴지는 그 즐거움, 그 기분이라고 하면 조금 비슷하려나요? 게임에서도 규칙을 알아야 스토리가 진행되는 것처럼 공부할 때에도 개념과 원리를 알아야 문제에 적용하고 또한 응용하면서 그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념과 원리를 모르는데 문제를 풀 수 없고 문제를 풀지 못하면 스트레스가 되고 스트레스는 학업에 대한 부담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공부 희열도에 대한 공부를 하다가 한 교육가의 감명 깊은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공부 희열도가 가장 높은 상태는 공부할 내용의 5% 이하를 모르는 경우이며 5% 이상 모를 경우 공부 희열도가 계속 떨어지게 되는데, 예를 들어 10% 이상 모르게 되면 부담을 느끼고 20% 이상 모르면 거부감을 느끼고 30% 이상 모르면 공부 자체를 차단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감명받은 이유는 학교 수업 시간에서도 동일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전 시간에 배운 것을 정확히 모르는 학생들은 이번 수업 시간에 흥미가 살짝 떨어진 것이 눈에 보입니다. 더군다나 작년 배운 내용을 모르는 학생들은 올해 공부 자체의 부담이나 거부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1년, 2년 지날수록 공부를 멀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학원 선행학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잘하는 학생들의 경우 월반을 해서 무리한 선행학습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오히려 공부 효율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새로운 것을 계속 받아들이면 부담을 느끼게 되고 이 부담은 결국 거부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공부 희열도와는 완전 반대의 감정만 쌓이게 됩니다. 공부 희열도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현행학습과 복습의 중요성으로 이어져 버렸습니다. 결국 학습 향상을 위한 1위와 2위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공부나 문제를 풀면서 즐거움을 느끼려면 결국 학습 결손이 없어야 하고 이 학습 결손이 없으려면 복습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한 개 학년씩 진학하였고 또 새로운 학년이 시작하는 초창기다 보니 괜한 걱정과 함께 반복된 잔소리를 하는 느낌이 되어버렸습니다. 최소한 초등 시절만큼은 학생들이 학습과 공부에 너무 많은 부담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차근차근히 복습을 통해 한 단계씩 일어나가면서 그 배우는 즐거움을 맛보면서 청소년기로 넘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말 이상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최소한의 공부 희열도만 갖춰진다면 앞으로 공부하는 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으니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스스로 하는 자기주도 학습이 이뤄질 테니까요. 그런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